이걸 나만 모르고 있었네. ThousWinds에서 나온 Luminara 미니 오일 램프가 있다길래 바로 가져와 봤음. 이 램프 디자인이 진짜 레트로 감성이 물씬 나서 캠핑할 때 딱이야. 무게도 가벼워서 휴대가 간편하고 이십 시간이나 지속되는 밝기로 야외에서도 걱정 없지. 재질도 스테인레스 스틸과 내열 유리로 튼튼해서 믿고 사용할 수 있어. 파라핀 램프 오일을 쓰면 더욱 좋다고 하니까 참고해봐. 캠핑이나 하이킹에 필수템으로 추천할 만한 아이템이지. 너무 맘에 들어서 별 다섯 개. 이걸 나만 모르고 있었네. 태양광 보조 배터리가 있다고 해서 바로 가져와 봤음. 이만 밀리암페어의 대용량으로 아이폰 십오부터 화웨이까지 충전할 수 있다니 이건 진짜 대박. 세 개의 태양광 패널로 햇볕만 받으면 충전이 가능하니까 캠핑이나 야외 활동에 완전 필수템이지. Qi 무선 충전도 지원해서 선 없이 간편하게 사용할 수 있고 엘이디 램프까지 있어서 어두운 곳에서도 유용해. 디자인도 깔끔하고 가벼워서 들고 다니기 편해. 마음에 드니깐 별 다섯 개. 이걸 나만 모르고 있었네. 캠핑 도구로 완벽한 삼각형 모기 코일 트레이를 발견해서 가져와 봤음. 고급 철로 만들어져서 튼튼하고 항산화 페인트 덕분에 내구성이 뛰어나. 디자인도 심플하면서 스타일리시해. 집안 인테리어에도 잘 어울려. 모기 코일을 안전하게 걸 수 있어서 불안할 필요도 없고 이동하기도 편해. 캠핑 가는 날에 이거 없으면 안 될 것 같아. 진짜 유용해서 마음에 드니깐 별 다섯 개.